핵심만 탁탁 짚어서 7070 있지 않습니까?
예.
7070을 누가 썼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대통령이 쓴 게 아니겠냐는 게 이때까지 이제 대체적인 전망, 그렇게 전망하잖아요.
대부분 그렇게들 생각하시더라고요. 예.
네. 근데 이 가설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대통령 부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저는 했는데
예.
예. <laughs> 예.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 처음 한 것 같은데 왜냐하면
예. 자, 이쪽 왜냐하면 더 들어볼게요.
예. 작년 7월 31일 날 안보실 회의가 열렸는데 거기서 대통령의 격노설이 나온 거잖아요.
예.
근데 이 7070 통화 내역을 보면 오전 11시 9분에 당시 조태용 안보실장하고 통화를 합니다.
하고 통하죠. 그렇죠.
근데 그 시간에는 윤석열 대통령과 당시 조태용 안보실장이 같은 공간에서 회의를 하고 있었던 시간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안보실 회의가 11시경에 개최됐다고 알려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끼리 이렇게 같은 공간에서 회의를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 앉은 조태용 실장한테 전화해서 무슨 얘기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면 그게 치매일 수도 있잖아요. 요새 마주 앉는 사람들끼리도 문자합니다.
아니 문자는 몰래 하는 얘기, 몰래 전화 메시지가 있을 때 문자하는 거지만 전화 통화해서 다 듣는데 어차피 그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하여튼 말이 안 되죠. 그렇죠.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저는 7070은 대단히 중요한 분이 사용한 번호는 틀림없다.
그렇지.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주진우 의원도 입에 담지 못할 만큼 중요한 사람이잖아요. 기억이 안 난다는 취지로 입에 차마 담을 수 없을 만큼 매우 중요한 사람.
예.
그 영어로 하면 VIP 아니에요?
그 기억이 안 난다는 것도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사건은 한참 후에 불거진 게 아니라 직후부터 계속 불거졌기 때문에 그 기억을 잊을 수가 없죠.
그렇죠.
사건이 계속 이어졌는데. 근데 거짓말이라고 보는데 기억 안 난다는 게 지금 대통령 법률비서관하고 통화했죠. 국방부 장관하고 통화했죠. 그다음에 국토부 장관하고 그다음에
조태용 그건 전에.
네.
안보실장하고 이런 사람들하고 한 자리에서 한 번호로 다 통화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어요, 대한민국에.
그런데 국토부 장관하고 전화한 것은 자기들이 인정을 했어요.
공식적으로는 대통령이죠. 네.
밝혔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비슷하니까 저는 이건 대통령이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조태용 안보실장하고의 통화가 설명이 안 되는데요.
왜냐하면 글쎄요, 그건 설명이 안 되는데 왜 그러냐 하니까는 이종섭 전 국방장관도 전화 받았다.
예.
그러나 얘기할 수 없다.
예.
이게 시인하면서 구체적인 내용은 부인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대통령이라는 시인은 안 했죠.
안 했죠. 예.
전화를 받았다는 수준만 해서.
대통령이라는 얘기를 안 해요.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상 대통령 아니냐 해도 말할 수 없다 이렇게
정
예.
그건
얘기를 하는데
아니 그
대통령이란 얘기예요.
제가 볼 때는 이것은 이 경호처 전화다 이렇게 밝혀낸 게 우리 민주당 광주 광산 출신 박균택 의원인데
예. 예.
청와대 대통령실의 모든 통신 보안은 경호처에서 담당하니까 경호처 전화는 다 대통령실에도 놓아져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의 개인 핸드폰은 나도 내 핸드폰을 제 아내가 썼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 문제는 그 개인 핸드폰이 왔다 갔다 쓴 그 시간에는 대통령께서 새만금 뭐 여러 가지 행사에 참석하는데 그렇게 전화를 했을까?
개인 핸드폰은 부인이 썼어요. 예.
그래서 그렇죠.
국방부 장관이 출장 갔을 때 통화했다는 그 개인 핸드폰은 대통령 부인일 수 있으나 7070은 대통령일 것이다.
예. 나는 그 굉장히 개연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데 027070 800 02 800 7070은 대통령이 쓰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예.
그런데 지금 얘기하시는 거 보면은 조태용 단지 안보실장하고 그걸 찾아내야겠어요.
예. 회의를 당장 하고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경호처 명의로 등록되는 전화는 경호 대상이 상주하는 곳은 다 경호처에서 전화를 개통합니다.
아, 용산이 아니라 한남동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꼭 사무실에 한정해서 생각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경호 대상이 있는 곳이 경호처의 업무 지역이잖아요. 그리고 그 경호 대상이 주로 있는 곳은 다 경호처 명의로 전화를 개통합니다. 아, 그리고 예.
그러니까 이 가설은 이런 거예요. 그게 꼭 용산이라고 왜 생각해? <laughs> 한남동일 수도 있잖아. 관저가 있는. 또 하나는,
아니 한남동도 용산구 한남동이에요.
아니, 여기서 말하는 것은 <laughs> 대통령실 관저일 수도 있잖아. 이 말씀이신 것 같고, 또 하나는 <laughs> 맞아.
그 앞에 천공 숙소도 있고 다 있어요, 용산. 네.
천공숙소 바로 앞에 있어 또.
네.
<laughs> 그래서 대통령 부인일 가정을 배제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가능성을.
아니 하나라도 설명이 안 되면 그 가설은 저는 틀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핵심을 안보실장과 그 동시간대에 통화했지 않느냐.
그렇죠.
대통령과 안보실장이 같이 있는
아,
그 시간에 회의
시간대에
그런데 그 김 의원님 말씀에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외교안보 수석보좌관 회의가 정확히 몇 시에 열렸는지가 지금 특정이 안 돼요.
중이었는데.
11시 경이니까
근데 11시 경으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
예.
빨리 오라고 전화한 거 아니에요?
물론 아유
혹시 늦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회의 전에 막간도 있을 수가 있고.
그러면 진짜 그건 뭐
자, 그럼 제 가설 하나 얘기해 볼게요.
예.
제가 왜 부인이라고, 저는 좀 다른 이유로 부인이라고 생각했는데 부인일 수 있다. 지금 다른 사람들은 개인 휴대폰으로 전화했다든가, 그렇죠? 뭐 누굽니까? 주진우 법률비서관도 개인 휴대폰을 했다고 하고 안보실장도 개인 휴대폰을 전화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원희룡 장관만은 비서관하고 통화를 해요. 저는 이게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장관 정도 되면 네.
잠깐. 비서관하고 통화를 한 게 아니라 대개 장관들한테 전화할 때는 핸드폰을 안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비서관한테 전화해서 장관 바꿔라. 이렇게 되니까.
그렇죠.
예.
그거 아는데 제 말은 뭐냐면 보통은 그런데 이 대통령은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
대통령은 장관이 어디서 바쁜데요? 뭐 이런 업무 중인데요? 회의 중인데요? 좀 이따 전화하라고 그래. 비서가 커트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죠.
대통령은 그래서 그냥 상대방의 개인 전화로 바로 때려버린다고요. 어떤 상황에 있든 상관없이. 그래서 국방부 장관도 개인 휴대폰으로 전화해버린 것이고 다른 사람들도 개인 휴대폰 다 전화했는데 왜 원희룡 장관만 비서를 통했지? 제가 그래서 생각했던 것은 그리고 또 한 번이 아니에요. 네 번이나 그렇게 했어요. 네 번이 찍혀 있다고 하니까. 적어도 원희룡 장관하고 통화할 때는 비서를 통화하는 이 관계가 성립돼 있는 거 아닌가?
덜 친한.
그렇다기보다는 <laughs> 원희룡 장관은 국토부 장관으로 그 전에 종점 변경 사건으로 대통령 부인과 이렇게 상담이나 정보를 주고받아서 그럴 일이 많지 않았을까? 그리고 또 하나는 7070이라는 일반 전화를 하는 것은 되게 불편합니다.
네.
왜냐하면 휴대폰은 휴대폰에 전화번호가 저장되어 있으니까 띡 누르면 돼요. 일반 전화는 휴대폰에 있는 전화번호를 보고 혹은 뭐 종이에 적혀 있는 전화번호를 보고 찍어야 돼요. 굉장히 귀찮은 행동인데 연속해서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전화로 자기 신분이 드러나지 않길 원하는 사람이 이 번호를 사용한 게 아닐까?
충분히 설득력이 있어요. 네.
그렇다면은 <laughs> 7070이 중요한 이유는 7070 전화를 기점으로 모든 일이 벌어졌잖아요.
네.
그래서 7070을 누가 사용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닙니까?
아니 청문회에서도 그 7070 전화가 남자냐 여자냐 이렇게 저 위원장이 질문하니까 이종섭 장관은 그것도 말할 수 없다 그랬죠. 그것도 나름대로 가능성이 열리는 부분.
그렇죠. 그냥 대통령이면 남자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매우 중요한 분인 거는 틀림없어 보여요.
너무 중요해서 입에 담기조차 어려워요.
예. 그래서 차마 입에 담을 수
예.
저는
없어요.
예.
대통령이면 그냥 남자라고 했을 것 같아요. 대통령이 특정되는 것도 아닌데. 근데 남자가 아니니까 그것도 말할 수 없다고 한 거 아닐까요?
글쎄 그것도 말할 수 없다. 말할 수 없는 게 대부분 진실이더라고. 지나놓고 보니까.
일반 전화로 전화하고도 이렇게 할 말이 많잖아요. 지금 이 전화번호가 왜 경호처 명의로 돼 있느냐? 그게 진짜 보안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대통령이 쓰는 전화의 회선은 감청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더 확실하게 이 회선을 유지 관리해야 되니까 경호처가 가입하고 그걸 관리하는 거예요.
아, 네네.
명의를.
네네.
그걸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그 전화로 수시로 장관들하고 대화하고 저 업무 보고받고 지시한다는 사람이 그날 한 번 썼다는 것도 되게 이상하지만 시간대도 보면은요.
이상하죠. 네.
시간대도 당시에 그 사람들 말로는 국가안보회의를 11시부터 하고 있었다.
대통령 주재.
대통령 주재.
네.
그리고 안보실장이 거기 참석했다 그랬어요.
네.
근데 11시 8분에 800에 7070에서 안보실장한테 건 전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은 바깥에 있는 사람이고 법률비서관은 안보회의에 참석 대상자가 아니라고 쳐요. 그래서 전화했다고 쳐. 안보실장이 거기 자기가 회의 참석했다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거기서 전화해?
그 이상하잖아.
대통령이 얘기하면서 야 전화 가져와봐.
이상하잖아.
안보실장 거기 전화 좀 받아. 이게 말이 안 되거든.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경우가 있다면 대통령이 다급하게 바깥으로 나가가지고 안보실장한테 몰래 전화를 할 일이
어머나.
그것도 말이 안
있었거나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이상하잖아요.
아니면 또 안보실장이 늦었어. 그 대통령이 11시인데 왜 안 와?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죠.
전화한다는 게.
그럴 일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 전화 할 사람은 V1밖에 없다.
그죠?
저는 예전부터 V1은 성취는 윤 씨가 아니라고 저는 계속 주장해 왔습니다.
오늘 영상의 최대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날 02-800-7070으로 전화할 수 있는 사람 딱 두 사람인데, 예, 김건희 아니면 윤석열이에요. 그동안에는 윤석열이라는 주장이 있었는데 그 주장이 많았어요. 하지만 김건희일 가능성이 아주 농후하다라는 새로운 주장인데, 왜냐하면은 이날 조태용은 그 수석보좌관 회의에 윤석열하고 11시부터 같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11시 9분 통화를 할 수 있냐라는 얘기죠. 또 하나. 그런데 이 국토부 장관과의 통화는 그 핸드폰 전화가 아니고 일반 유선 전화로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자, 김건희와 이 원희룡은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과 관련해서 여러 의심들을 받고 있어요. 서로 내통을 해서 바꾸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그런 의심을 받고 있어서 개인 전화를 하게 되면 의심을 받잖아. 그러니까 유선 전화로 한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되는 거예요. 자, 조선일보 사설에 의하면은 김건희는 장관 후보자들, 장관들하고도 통화를 해서 이래저래 한 통화를 했다라고 합니다. 뭐 장관 해볼 생각이 있냐 없냐라는 사설이 등장했을 정도예요. 그 정도면은 이 김건희가 국토부 장관이라든지 안보실장, 주진우 법률비서관, 또 이정섭 국방부 장관하고 통화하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죠. 국정농단입니다. 완벽한 국정농단이에요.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정말로 큰일 날 경천 동지할 일입니다. 바로 대통령 탄핵해야 되고 김건희 깜빵 보내야 되는 거예요. 정말 대단한 겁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도 이 김건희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윤석열이가 그 좀 둔하잖아요. 세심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개인 휴대전화가 아닌 일반 전화를 하나하나 돌려가지고 국토부 장관 비서관을 통해서 원희룡과 통화를 했다? 쉽지 않죠. 바로 윤석열 사람은 어떻습니까? 바로 핸드폰으로 전화하죠. 아, 원희룡 핸드폰으로 바로 통화 누를 거 아니에요. 원터치로. 하나하나 유선전화 하나하나 눌러야 돼. 불편하잖아요. 그렇게 꼼꼼하게 하고 세심하게 이렇게 챙길 윤석열이 아닙니다. 제가 봐서는 김건희일 가능성이 김건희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김건희입니다. 제 생각에는 100% 김건희라고 생각해요. 정말 큰일입니다. 예, 이제 끝장내야 돼요. 나라가 더 이상 망가지는 꼴 봐서는 안 됩니다.